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대부분 지역에 세찬 비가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금요일인 삼십 일도 전국에 비 예보가 들어있는데요. 남부 지역과 제주에는 집중호우가 예상돼 피해 없도록 철저하게 대비해 주셔야겠습니다. 전국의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부니까요. 시설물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전라는 온종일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는 최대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으로 많이 쏟아지겠고요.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하는 곳도 있겠습니다. 시간당 집중적으로 내리는 만큼 운전하시는 분들 그리고 보행하시는 분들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전라 아침 최저 기온은 정읍과 여수 이십삼 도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순천 이십칠 도, 광주 이십팔 도, 목포 이십육 도에 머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칠월 이일 일요일에 제주에 비가 내리겠고요. 칠월 삼일 월요일에는 전남과 경남, 제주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칠월 사일 화요일부터 오일 수요일까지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당분간 많은 양의 비가 자주 내릴 텐데요. 비 피해 없도록 사전에 대피 장소를 꼭 확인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칠월 일일 토요일부터 칠월 오일 수요일까지 아침 기온이 이십 도에서 이십사 도에 분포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이십칠 도에서 삼십삼 도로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정체전선의 위치에 따라 강수 확대 가능성이 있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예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 먼바다가 최대 삼 점 영 미터 이상으로 높게 일겠고요. 돌풍을 동반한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해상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생활정보입니다. 앞으로 강하고 많은 비가 자주 내릴 것으로 보여 주의가 필요한데요. 자동차 시동 꺼짐에 대비하여 미리 창문을 내린 후 안전한 곳으로 운행하시기 바랍니다.